전하, 그 살인마는 죽여 마땅하옵니다.
그 죄인을 당장 전라도 순천부장도 외딴 섬으로 유배 보내라. 어명이다!
사람을 밟아 죽인 흉악범에게 내려진 왕의 추상 같은 유배 명령. 조정 대신들은 당장 죽여야 한다는 항소문을 들고 일어났고, 임금은 죽이지 말고 유배를 보내라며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살기등등한 분위기 속에 형틀에 묶여 유배를 떠나는 죄인의 모습이 드러나자 백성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죄인의 뒷모습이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집채만한 몸짓, 펄럭이는 큰 귀, 그리고 뱀처럼 긴 코. 네, 죄인은 바로 코끼리였습니다. 조선 역사상 아주 이례적으로 짐승이 국법에 의해 처분을 받고 유배까지 가게 된 기이한 사건. 도대체 이 코끼리는 어쩌다가 조선 땅에 와서 살인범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조선 조정은 왜 사람을 죽인 이 맹수를 섬으로 보내야 했을까요? 오늘의 역사 썰로 조선 태종과 세종시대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코끼리 유배 사건의 전말을 파헤쳐 봅니다. 시계를 거꾸로 돌려 조선 건국 초기로 가보겠습니다. 태종 십일 년, 서기 천사백십일 년 이월입니다. 일본의 실권자였던 무로마치의 막부의 쇼군 아시카가 요시모치가 조선에 사신을 보냅니다. 양국의 친선을 도모하자는 의미로 아주 특별한 선물을 보냈는데, 이것이 부산포에 도착하자마자 조선 팔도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태종실록은 이 동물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몸은 산과 같고 다리는 기둥 같으며 코는 뱀처럼 긴데 부리는 것이 마치 솜과 같다. 난생 처음 보는 괴물. 바로 코끼리였습니다. 당시 조선 사람들의 눈앞에 삼 톤이 넘는 거대한 짐승이 쿵, 쿵 땅을 울리며 걸어가는 모습은 공포 그 자체였을 겁니다. 태종 이방원, 왕권 강화를 위해 피의 숙청도 마다하지 않았던 철의 군주였죠. 하지만 태종은 의외로 이 괴상한 선물에 관대했습니다. 비록 생김새는 기이하나 이웃나라에서 호의로 보낸 선물이니 사복시에서 잘 보살피도록 하라. 태종은 왕실의 말을 관리하는 관청인 사복시에 명을 내려 코끼리를 극진히 대접하게 합니다. 하루에 콩 네 다섯 마를 먹어치우는 엄청난 대식가였지만 왕의 명령이니 어쩔 수 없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이 거대한 짐승은 그저 신기한 구경거리이자 평화로운 외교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건은 코끼리가 조선에 온 지 약 일 년 즈음에 발생했습니다. 어느 날 전 장관급의 아주 높은 고위 관료였던 이우는 사복시 근처를 지나가다 코끼리를 보게 됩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무서워서 피했을 텐데 이유는 달랐나 봅니다. 실록은 그날의 상황을 아주 충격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그 형상이 추한 것을 비웃고 침을 뱉으며 욕을 하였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거대한 코끼리 앞에서 수염을 기른 고위 양반이 에이, 더럽게 생겼구나 하며 침을 퇴뱉고 조롱한 겁니다. 코끼리는 지능이 매우 높고 기억력이 뛰어난 동물입니다. 자신을 향한 적대감을 본능적으로 느꼈을 겁니다. 순식간이었습니다. 격분한 코끼리가 돌진해 이유를 밟아버렸습니다. 으악 하는 비명도 지를 새 없이 전직 장관 이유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평화롭던 궁궐 주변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것도 가해자는 외국에서 온 코끼리, 피해자는 조선의 고위 관료. 이제 이 문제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정치적, 외교적 문제로 비화하기 시작합니다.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병조판서 유정현이 태종에게 달려와 강력하게 주청합니다. 전하, 사람을 죽인 것은 짐승이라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당장 저 코끼리를 법에 따라 죽여서 사람들의 분노를 풀어주어야 합니다. 당시 조선의 법률인 대명률에 따르면 사람을 해친 동물은 처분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신하들의 주장은 논리적이었습니다. 사대부의 목숨을 앗아갔으니 죽음으로 갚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태종은 깊은 딜레마에 빠집니다. 첫째, 코끼리는 일본 막부 쇼군이 보낸 외교 선물입니다. 함부로 죽였다간 외교적 결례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과연 짐승에게 고의적 살인죄를 물을 수 있는가? 태종은 신하들의 빗발치는 상소에도 불구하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짐승이 법을 알고 그랬겠느냐? 게다가 이웃나라의 선물이니 죽이는 것은 불가하다. 결국 태종은 타협점을 찾습니다. 그리고 아주 독특한 판결을 내리죠.
연구자들은 이를 두고 우리나라 역사상 기록된 가장 이른 시기에 동물 유배 사례로 꼽기도 합니다. 죽이지는 마라. 대신 전라도 순천부 장도라는 섬으로 유배를 보내라. 사람도 가기 힘든 섬 유배를 코끼리가 가게 된 겁니다. 이것은 형벌일까요? 아니면 안전을 위한 격리 조치일까요? 어쨌든 코끼리는 조선 땅에 온 지 이 년 만에 죄인의 신분이 되어 머나먼 남쪽 섬으로 이송됩니다. 그렇게 섬에 갇힌 코끼리 잘 지낼 수 있었을까요? 전라도 관찰사의 보고에 따르면 상황은 아주 비극적이었습니다. 코끼리가 수초를 먹지 않고 사람을 보면 눈물을 흘립니다. 밥도 안 먹고 사람만 보면 뚝뚝 눈물을 흘리는 짐승. 이 보고를 받은 태종은 마음이 약해집니다. 짐승이라도 참으로 딱하구나. 다시 육지로 데려와서 키우도록 해라. 결국 코끼리는 유배에서 풀려나 다시 육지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때부터였습니다. 이번엔 코끼리의 슬픔이 아니라 백성들의 등골이 휘기 시작합니다. 이 녀석, 먹어도 너무 많이 먹습니다. 실록에 따르면 하루 식비만 쌀 네다섯 말, 일 년이면 쌀 수백 섬이 사라집니다. 현재 기준으로 사 인 가족이 한 달 넘게 먹을 식량을 코끼리는 하루 간식으로 먹어치우는 꼴이었습니다. 지방관아의 예산이 거덜날 지경이 되자 전라도 관찰사는 비명을 지르며 상소를 올립니다. 전하, 도저히 저희 예산으론 감당이 안 됩니다. 제발 다른 곳으로 보내주십시오. 결국 조선 조정은 이 거대한 식충이를 처리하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내립니다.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가 돌아가며 이 코끼리를 맡아 키우게 한 것입니다. 후대 사람들은 이를 두고 폭탄 돌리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한 곳에서 감당하기 힘드니 여러 도가 순회하며 기르라는 고육지책이었던 셈이죠. 세월이 흘러 태종이 물러나고 세종대왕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코끼리가 얌전해질 줄 알았지만 비극은 또다시 발생합니다. 충청도 공주에서 코끼리에게 밟혀 죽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번엔 코끼리를 때리거나 침을 뱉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충청도 관찰사는 다급히 상소를 올립니다. 짐승이 먹이는 양도 과도할 뿐 아니라 또다시 사람을 해쳤습니다. 나라에 아무런 이익도 없고 해만 끼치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미 전직 장관을 죽였던 전력이 있는 코끼리가 이번엔 죄 없는 노비까지 해친 상황.
백성을 끔찍이 아꼈던 세종. 그는 아버지 태종과는 결이 조금 달랐습니다. 외교적 명분보다는 백성의 안전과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우선이었죠. 세종은 결국 단호한 결단을 내립니다. 물과 풀이 좋은 곳을 골라 내어놓고 병들어 죽지 않게만 하라. 이것은 더 이상 관아에서 세금을 들여 키우지 말고 사람이 없는 섬 같은 곳에 자연 방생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사실상의 영구 추방이었죠. 결국 코끼리는 다시금 전라도의 어느 섬으로 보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후 조선왕조실록에서 이 코끼리에 대한 기록은 영영자취를 감춥니다. 아마도 낯선 조선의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했겠지요. 천사백십일 년 화려한 환영을 받으며 도착해 두 명의 사람을 해치고 결국엔 역사 속으로 사라진 조선의 첫 코끼리, 그 죄인을 유배 보내라. 엄격한 법치 국가였던 조선에서 벌어진 짐승에 대한 재판과 유배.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외교 문제와 백성의 삶 사이에서 고민했던 조선 왕들의 리더십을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역사였습니다. 동시에 인간의 욕심으로 낯선 땅에 끌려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동물에 대한 씁쓸함도 남깁니다. 오늘 들려드린 조선왕조실록 역사썰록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기막힌 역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